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바뀌는 자동차 관련 제도와 벌금 변화 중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딱 정리해드릴게요. 하나라도 모르고 지나치면 안 되겠죠? 먼저 전기차 타시는 분들, 그리고 아직 내연기관차 타시는 분들 모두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충전소에 잠깐 세워두는 행동, 진짜 벌금 나옵니다. 전기차 충전구역에 일반 차량이 주차하거나 충전을 하지 않고 그냥 세워놓는 전기차도 기본 십만 원 과태료의 대상입니다. 서울이나 대구 같은 곳은 지자체 신고로 이십만 원까지 부과된 사례도 실제로 있었고요. 요즘은 주민신고도 많이 들어가니까 진짜 잠깐 세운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특히 아파트 지하주차장, 대형마트, 공공기관 충전소 조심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 내용인데요. 바로 오비디투라는 고장 진단 장치가 모든 신차에 의무 장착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오비디투는 쉽게 말해서 차량이 스스로 고장이나 이상 상태를 감지하고 알려주는 장치입니다. 예를 들어 엔진에 문제가 생겼을 때 경고등을 띄우거나 블루투스 앱이나 장비를 연결하면 실시간 데이터 확인이 가능하죠. 그동안은 일부 차종에만 탑재되거나 선택사항이었는데 이제는 모든 승용차에 의무 장착하자는 법안이 국회에서 논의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바로 시행한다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직 법 개정안은 확정된 건 아니고 현재 추진 중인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운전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걸려본 적 있는 그 문제, 이제는 불법 주정차, 신호 위반, 보호구역 위반을 전국 단위 무인 카메라로 단속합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일부 시범 지역 중심이었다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모든 지자체에서 단속용 씨씨티비 설치 예산이 편성됐기 때문에 어린이보호구역, 횡단보도 앞, 터널 입구, 버스 정류장 중심으로 본격 단속됩니다. 특히 잠깐 정차했는데 괜찮겠지 하던 습관은 이제 영상 판독으로 바로 딱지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삼 분도 안 됐는데 과태료 나온 사례도 많습니다. 조심하셔야겠죠? 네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전기차, 하이브리드도 정기검사 기준이 강화됩니다. 지금까지는 내연기관 위주로 엔진, 배기가스, 소음 위주로 검사를 했지만 앞으로는 전기차의 배터리 상태, 충전 시스템, 회생 제동 같은 전용 항목도 검사에 포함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정기검사 유효기간이 조정되면서 차량 구매 후 첫 검사 시점이 달라졌기 때문에 꼭 체크하셔야 돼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고속도로 단속 시스템입니다. 기존 구간 단속 카메라 외에도 길이 삼 킬로미터 이상 터널은 무조건 구간 단속 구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예전엔 단속 카메라 앞에서만 브레이크 밟고 다시 가속하는 요령 운전이 있었죠. 이제는 터널 들어가기 전부터 입구, 출구, 평균 속도로 체크되기 때문에 계속 제한 속도 지켜야 과태료가 안 나옵니다.